안녕하세요. 싸일러스 영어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1년 고1 3월 모의고사 34번 지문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필기를 잘 하며 집중해서 공부해 주세요. 그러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t is important to distinguish. 자, it 보니까 it to부정사 나왔다. 그러면 it은 가주어. 그 다음에 to distinguish, to부정사는 진주어. 자, 그러면 to부정사 하는 것이 important, 중요하다. 이렇게 되겠죠. 자, to부정사 distinguish 나왔는데요. 구별하다죠. 그래서 구별하는 것. 자, between 나왔습니다. 우리 between은 A and B. 이렇게 and와 짝이 되겠죠. 그래서 A에 해당하는 내용을 보면 being legally allowed to do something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 여기서 being은 예, 동명사죠. 동명사. 자, 동명사이고 보니까 동명사의 자, ed에 동그라미 쳐보면 동명사의 수동태 형태입니다. 자, 그래서 to do something, 어떤 일을 할 수 있도록 legally, 법적으로 being allowed입니다. 허용되는 것과 actually, 실제로 being able to go and do it 하고 나와 있는데요. 우리 go and do는 뭐뭇을 해버리다 라는 뜻으로 어휘 학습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것을 해버릴 수 있는 것을 구별하는 것이 이제 중요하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장이 이제 소개된 것입니다. 이 글에 법적으로 허용되는 것과 실제로 할 수 있는 것을 구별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단락을 읽어보도록 하지요. A law could be passed allowing everyone, if they so wish, to run a mile in 2 minutes. 이렇게 일단 한번 나눠봤는데요. A law는 법이죠, 법. 한 법이 could be passed. 수동주의네요, 그죠? 그래서 법이니까 통과될 수도 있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요. 그래서 allowing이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서 이제 law에다가 화살표를 보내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everyone, 우리 allow는요 목적어 나오죠. 뒤에 목적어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선 everyone이 목적어입니다. 그래서 모두가 그 다음에 우리 allow는 목적어 그리고 to부정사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 to부정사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모두가 to run a mile in 2 minutes, 2분 안에 1마일을 달릴 수 있도록 허용하는 law, 법이 이제 통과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되고요. 자, if they so wish는 삽입절이 되겠습니다. 이 삽입절이 되면서 원한다면의 표현이 되었다라는 것 이렇게 확인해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 예시가 이제 소개가 된 것이지요. 모든 사람이 2분 안에 1마일을 달릴 수 있도록 허용하는 법이라는 게 이제 소개가 됐고요. 자, that. 자, 바로 지금 나오는 that이 모든 사람이 2분 안에 1마일을 달릴 수 있도록 허용하는 법을 의미하는 거죠. 자, that would not, however. 자, 그러나, 자, would not increase 까지 보면 이렇게 would not increase가 이렇게 덩어리입니다. would not encourage가 덩어리. 자, 하지만 그것이 would not increase their effective freedom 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요. effective는 어휘학습. 자, 실질적, freedom은 자유죠. 그래서 실질적 자유를 increase, 증가시키지는 않을 것이다. 그럼 이유가 나오겠죠? 왜냐하면 although allowed to do so. 자, although는 비록 뭐뭐일지라도, 비록 뭐뭐이긴 하지만의 의미가 되겠죠. 자, allowed to do so, 그렇게 하도록 allowed, 허용될지라도의 의미가 됩니다. 그죠? 자, 여기서 이제 보니까 although가 양보 접속사인데요. 양보 접속사죠. 양보 접속사인데 갑자기 ed가 나왔다. 과거분사 형태가 나왔는데요. 그렇다면 이 사이에는 이제 being이 생략되어 있다란 얘기고요. 분사 구문이죠. 분사 구문. 그죠? 그래서 우리 분사 구문 접속사가 있는 although 그리고 주어가 있는 they, 그 다음에 are allowed, 주어가 있는 문장으로 바꾸어 보면, 접속사가 있고 주어 동사가 나오는 문장으로 바꿔보면 이런 형태가 되겠죠. 우리 although 양보 접속사는 분사 구문을 만들 때 남겨둘 수 있죠. 예, 그리고 they, 우리 주어는 생략하고요. are는 be동사니까 이제 being으로 바꾸는데 이 being마저 생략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although allowed to do so는 지금 being 생략되고 주어 생략된 모양으로 이렇게 나온 것입니다. 자, 그래서 to do so, to do so는 이제 대동사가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것이 이제 허용되더라도의 표현이 되는데요. 또 그렇게 하는 것은 모든 사람이 2분 안에 1마일을 달릴 수 있도록 허용하는 법이 되겠죠. 그렇게 되더라도 they are physically incapable of it. 자, physically는 물리적으로 그렇게 할 수 없기 때문이다 라는 표현이 되겠지요. 자, 그래서 어떤 얘기냐. 어차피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다. 실질적으로는 이행이 불가능하다. 그래서 이 실질적 자유를 향상시켜 주지 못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having a minimum of restriction and maximum of possibilities 까지가 문장의 주어가 되겠네요. 그죠? 동명사 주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수 동사가 이렇게 나왔다 생각해 보면 되겠죠. 자, minimum은 최소한의 restriction, 제약과 maximum은 최대한의 possibility, 가능성을 두는 것은 fine, 괜찮다. 이렇게 해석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음 단락을 읽어보면 but, 하지만 in the real world, 현실 세계에서 most people will never have the opportunity either to become all that they are allowed to become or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먼저 either이 나왔는데요. either는 or이랑 짝이 되겠죠. A 또는 B가 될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또 보면 either or이 나와 있고 opportunity는 가능성이라고 여기서 이제 사용이 되었는데요. 가능성. 자, 가능성 이렇게 명사죠. 아니, 명사죠. 명사 가능성. 자, 그러면 여기 또 명사고 또 to become은 to부정사 모양입니다. 그죠? to부정사, to become은 to부정사 모양 이렇게 네모를 좀 쳐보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수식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 to become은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 되는 것입니다. 가능성을 이제 수식하는 거겠죠. 그래서 될 가능성인데요. 될 가능성. 자, 무엇이 되냐면요. All that they are allowed to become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 all, 그 다음에 또 that이 나왔는데요. 이 that을 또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that 다음에 보니까 또 주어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are allowed to become 동사 이렇게 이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때 that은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되겠죠. 그래서 all이 선행사고 all을 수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될 수 있는 모든 것인데 they are allowed to become. 그래서 그들이 자신이 되도록 allowed 허용된 모든 것이 될 가능성을 never have 가질 수가 없고 라는 의미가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 or 또는 either or 또는 to need to be restrained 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To need to be restrained from doing everything that is possible for them to do 라고 나와 있는데요. 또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to need to be 이렇게 네모를 쳐보고요. 또 to부정사입니다. 그리고 앞에 수식을 받는 명사는 또 요 opportunity가 됩니다. 가능성. 그래서 어떤 가능성이냐? need to be restrained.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체크를 해보면 restrain은 저지하다입니다. 그런데 또 이 사이에 보면 to be pp가 나왔죠. to be pp. 그래서 수동입니다. 수동형입니다. 수동형. 자, 그래서 restrain은 저지당하다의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저지당해야 할 opportunity, 가능성도 없을 것이다 라는 의미가 되고요. 자, 그러면 from doing 나왔습니다. From doing. 자, doing everything that 또 요 that을 좀 체크를 해보면 뒤에 보니까 동사가 연결돼 있네요. 그러면 이때 that은 주격 관계 대명사가 되겠죠. 그리고 그러면 everything이 아, 선행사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수식을 해야 되겠죠. 자, that is possible for them to do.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everything도 모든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또는 자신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것, possible이니까요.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는 것을 저지당해야 할 가능성도 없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문장이 좀 복잡한데 이 생각을 해보면 해석을 할 때 보면 이제 opportunity라는 이제 명사가 하나가 나와 있고, 맞죠? opportunity라는 명사가 하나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either A or B로 이제 to부정사 두 개가 걸려 있습니다. 그죠? Either to become all that they are allowed to become과 or the need to be restrained가 두 개가 연결되어 있죠. 그런데 이제 우리말에서는 이 opportunity, 가능성을 이 번역을 했습니다. 그죠? 문장이 복잡하기 때문에 우리말에서는 이제 가능성을 두 번 사용해 가지고 번역을 했고 영어에서는 이제 한 번만 사용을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공부를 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다음 단락 마지막 문장으로 넘어가 보면 their effective freedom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실질적 자유가 되겠죠. depends on은 달려있다. Actually having ing네요. on의 영향을 받은 거겠지요. 전치사 having the means and ability까지 이렇게 끊어보면 여기서 means는 s 붙어 있습니다. 그죠? 수단이라는 명사형입니다. 명사. 그냥 s가 붙어 있는 것입니다. 수단이란 뜻이 됩니다. ability는 능력이 되겠죠. 자, 그래서 to do what they choose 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서 to do는 마찬가지로 이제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 되겠죠. 그래서 할 능력입니다. What they choose. 여기서 what은 또 관계 대명사겠죠. 뭐뭐 하는 것. 그래서 그들이 선택하는 것을 할 수 있는 means, 수단과 ability, 능력을 갖추고 있느냐에 달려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사람들의 실질적인 자유는 그들이 선택하는 것을 할 수 있는 수단과 능력을 갖추고 있는지 여부에 달려 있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글의 전반적인 내용은 법적 허용이 실질적 자유를 증가시키진 않는다. 그냥 선택한 것을 할 수 있는 수단과 능력을 갖고 있는지에 달려 있는 것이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법적 허용이라는 것과 실질적 역량은 구분된다. 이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여러분은 여러 번 읽어보고 공부 잘 해보도록 합니다. 그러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